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곰입니다.
복수입니다.
자, 이번에도 오프듀얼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자, 이번에 사용하는 덱 브레인즈 로봇비.
맞습니다.
저는 기괴 덱입니다.
그런 저는 저번 조금 실수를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 제대로 해봅니다. 드라이트론.
드라이트론이라
그렇습니다. 바로 최근에 나온 소환 방법과 구시대적 소환 방법의 싸움이지. 구시대적 로망이 왜 로망인데?
일단
<clears throat> 둘이 기계족이라.
저번에 이제 코드 토커 덱이랑 했을 때는 처참하게 졌기 때문에
코드 토커가 세.
이번에는 한번 이겨볼 수 있을까? 다이스 롤. 오!
요 잠깐 덱 좀 썼고.
이걸 성공을 뺏기네.
그렇게 또 나오네. 하나 둘. 역시 모든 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후공을 가겠습니다.
오호, 후공을 하시겠다.
그렇습니다.
선공 망게임에서 딱히 선공 잡아도 견제 카드가 없는 게 이제 기괴 덱이긴 한데. 좋아. 일단 나는 패에서 전환기계 컨센트로를 소환.
오호.
전환기기, 아니, 그리고 패에서 복사기계 카피도령의 효과를 발동.
오호.
필드 위에 있는 기괴 몬스터랑 같은 이름의 카드로 취급해서 이 카드를 특수 소환을 하고 전환기계 컨센트롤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 자기 자신 이외에 전환기계 컨센트롤이 필드 위에 특수 소환이 되었을 경우 덱에서 다른 컨센트롤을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아, 기계가 아니라 기괴죠.
응, 기괴.
기괴. 기괴 쪽에 순간, 뭐지? 사이버 드래곤도 되는 건가? 싶었어, 순간.
아, 기괴.
괴.
응.
괴.
자, 그리고 전환기계 컨센트롤과 카피도령으로 링크 소환, 충전기괴 셀토퍼스. 그리고 패에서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
아이고, 죽은 죄 소생을.
나는 카피도령을 특수 소환을 하고 패에서 마법카드
회복제술.
기계 복제수를 발동. 카피도령을 지정을 하고 카피도령과 같은 이름의 카드
와, 엄청난데, 이거? 야, 와, 이거 엄청나네.
카피도령 나머지 두 장을
와, 너무나 강한데요?
아니에요. 나머지 두 장을 특수 소환을 하고
아, 이 다음 장이 뭐냐에 따라서 문제인데.
야, 엄청나네요.
카피두령 하나, 카피두령 둘. 그리고 복사기계 카피두령과 컨센트롤로 링크 소환. 아니, 4장? 4장. 트로이메어 그리폰.
어? 내장이 돼요? 왜 그렇게 돼요?
링크 4. 하나, 둘. 하나, 둘, 셋, 4장.
아, 내장 써서? 이야.
이번엔 출혈을 좀 많이 썼어.
이야.
트로이메어 그리폰의 효과. 이 카드가 상호 링크 상태일 때 패를 한 장 버리고 묘지에 마법 함정 카드 하나를 대상으로 내 필드 위에 세트를 하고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할 수가 있지. 나는 고철의 허수아비 묘지로 보내고 고철의 허수아비를 다시 세트, 그리고 카드 하나를 드로우.
그러면은 저는 벤텐을 릴리즈해서 R제타를 소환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R제타에 하고 R제타는 근데 효과를 못 쓰니까 그 다음 효과 못 쓰고 다시 한번 벤텐의 효과로 얘를 갖고 올게.
근데 패에서 발동한 효과라서 되지 않나? 애초에 패에서 발동한 효과인데? 서치해 그냥. 이건 될걸?
폐에서 발동한 건데 그치?
왜 패에서 이미 발동을 한 거라서 트로이메어 그리폰으로 안 막힐 거야.
잠깐만요. 아, 솔직히 이거는 너무 어려워. 이게 어린이 카드 게임이냐고!
근데 패에서 발동한 거라서 아마 될 것 같아.
저도 그럴 것 같긴 해요.
필드에서 발동한 게 아니라서.
그리고 벤텐의 효과로 써 여기 있다. 나샤 데이어 갖고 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라스 베타를 소환하는데 릴리즈를 또 벤텐으로 하겠습니다. 벤텐을 위해서 벤텐의 효과로 또다시 천사족 몬스터 하나를 갖고 오도록 할게요. 이게 벤텐밖에 없네. 안 넣었어. 간다! 메테오리스 드라이트론!
아하.
그래서 이 두 장으로 의식 소환!
Ritual. 아. 압도적인 공격력. 강인!
무적!
무적 최강!
최강! 이거밖에 없어. 카오스 맥스 드래곤으로. 아, 잠깐만.
잊은 건 아니겠지. 잊은 건 아니겠지. 세트 카드가 뭔지 잊은 건 아니겠지.
상관없다! 그래서 보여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간다! 공격!
트로이메어 그리폰을?
그쵸.
그렇다면 난 세트 카드! 고철의 허수아비를 발동! 이 공격을 막고 필드 위에 다시 한번 세트한다.
이야. 이게 파이브리즈 1화부터 마지막까지 <laughs> 진짜 우려먹는. 아, 턴 엔드 할게요.
내 차례. 드로우!
나는 패에서 마법 카드 기괴 리유스를 발동. 내 묘지에 있는 기괴 몬스터 하나를 셀토퍼스 링크 몬스터, 아니 뭐냐, 기괴 몬스터 하나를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할 수 있다. 나는 전환기계 컨센트롤을 특수 소환.
네.
이 카드로 특수 소환한 카드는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 주인의 덱 맨 아래로 되돌아갑니다. 그리고 묘지에 존재하는 복사기계 카피도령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를 제외하는 것으로 묘지에 또 다른 컨센트롤을 특수 소환.
기계.
그리고 컨센트롤이 특수 소환이 되었기 때문에 컨센트롤의 효과를 발동.
아, 그건 체인할게요. 오라라 던질게요.
그렇단 말이지.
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좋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나는 컨센트롤 하나를 릴리즈 하는 것으로 세탁기계 런드리 드래곤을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
응?
그리고 이 컨센트롤을 릴리즈 하는 것으로 이번에는
드랄기?
아니,
카파?
소재기계 베큐네시아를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 자, <clears throat> 배틀. 나는 세탁기계 잠깐만, 이 카드가 오케이. 세탁기계 런드리 드래곤으로 푸른 눈에 카오스 맥스 드래곤을 공격.
응.
이 순간 세탁기계 런드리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
응.
서로 파괴.
아, 서로 파괴야? 아, 효과.
왜냐면은 일단 공격력 <clears throat> 자체가 애초에 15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결국 배틀 때문에 런드리 드래곤은 파괴가 되고, 런드리 드래곤의 효과로 파괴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의 번 데미지를 준다. 4000의 데미지를 받아라!
와! 아, 트로이메어 그리폰이 문제였네, 진짜.
자, 그리고 링크 상태가 되어 있지 않은 기괴 몬스터가 파괴가 되었기 때문에,
링크 상태였잖아요. 상호 링크?
아니, 얘의 링크 밖에 있어야 돼.
그래서 공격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카드와 상호 링크가 되어 있지 않은 내 필드 위에 있는 기괴 링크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가 되었을 경우 나는 패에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할 수 있어.
아, 들어.
좋아. 다음은 트로이메어 그리폰으로 다이렉트 어택. 그리고 소재기계 베큐네시아로 다이렉트 어택.
3500이요? 아니면 공격이 올라가요?
이게 공격력 안 올라가. 몬스터랑 전투할 때만 올라가.
아, 3500이에요?
3500 빼겠습니다.
와.
뚠딴딴 뚠딴딴.
와.
남은 라이프는 500. 좋아요. 턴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로우! 금지된 일적 발동.
어?
사이버 엔젤 벤텐을 버리고 트로이메어 그리폰을 효과할게요.
원래.
효과를 무효라고 공격력을 절반으로. 그리고 드라이트론 R제타를 특수소환하고 릴리즈하면서 라이트 릴리즈해서 R제타를 특수소환. 그리고 덱에서 의식마법 카드 한 장을 다시 <laughs> 지뢰. <laughs> 묘지에 있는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효과를 발동. 공격력을 절반으로 아니, 천을 깎고, 천 내리고 이 카드를 패에 넣습니다. 1000 발동. 그래서 나샤테이아를 특수소환을 하고요.
특수 소환.
그리고 그 다음에 나샤테이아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묘지에 있는 라스베타를 바꿉니다.
잠깐만, 이러면 나샤테이아가 정규 소환을 한번 거쳐서
가능하죠? 그리고 나샤테이아의 효과를 발동을 해서 이 카드를 <coughs> 사이버 엔젤 하나를 벤텐을 제외를 하고 이 카드를 소환. 그리고 저는 기계에 갖고 옵니다.
효과 대상이 안 돼요.
아, 대상이 안 돼요? 그럼 얘 갖고 올게요.
어허, 베큐네시아를.
그리고 좋아! 나는 링크 소환하겠어.
어허.
기계
잠깐만! 아니!
링크 소환!
아니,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4장! 그리고 하나는 네 걸로도 가져올 수 있지. 사로스! 에헤스! 크로노디아스!
자신을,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하는 효과 이외의 효과를 받지 않는 카드.
나샤테의 효과를 한 번 더 발동할게요. 턴제약 없어.
어?
벤텐을 제외를 하고요.
어?
네,
아니, 이걸, 아니, 아니, 필드, 아니, 아니, 이걸.
나샤테이아로 우선 공격. 고철 막을 거야?
안 막지.
아, 3000일 때 막을 거지?
당연하지.
<clears throat> 그럼 그리폰으로 공격.
그리고 사로스 LS 쿠로누기아스로 공격을 할 때 고철의 허수아비를 발동.
크로노디아스로 공격. 네. 아하.
사로스 LS 쿠로누기아스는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하는 효과밖에 받지 않기 때문에 고철의 허수아비는 대상 지정 효과 따라서 공격을 막을 수 있지.
그쵸. Main phase 2!
와, 이걸, 와, 필드를 이렇게 뒤엎어버렸다고? 이건 좀 예상 밖인데.
턴 종료할게요.
내 차례. 드로우! 나는 네 필드 위에 있는 사로스 LS 쿠로누기아스와 트로이메어 그리폰을 제거하겠다. 나와라! 용암 마신 라바골렘!
아니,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마법카드 발동! 기괴 리유스!
와우.
왜 세트 카드 있어?
오.
아, 패야?
야.
이 카드는 내 묘지에 있는 기괴 몬스터 하나를 필드 위에 다시 소환할 수 있지.
아, 이건 내가 했어.
당연히 나는 세탁기계 런드리 드래곤을 다시 소환한다.
그리고 런드리 드래곤으로 용암 마신 라바골렘을 공격!
예.
파괴! 이 순간 런드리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 아, 내놔. 넌 라바골렘의 공격력 3000의 데미지를 받는다!
아! 아.
받아라! 3000의 번 데미지!
와, 이게 이렇게 지네. 아.
이겼다!
와.
자, 아무튼 이번 판 기괴 승리로 끝이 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듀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와, 이걸 이렇게 줬네.